첫 번째 콘텐츠로서 육성하는 사업.
본인이 가게 되면 시집을 가게 되면 나만의 콘텐츠라는 나만의 수 있어요. 시간들을 그 아이디어 톤의 톤이 마라톤을
분들의 아이디어를 주로 만나는 분들이
아, 이런 단점이 있구나 이런 생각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조금 더
만들었고 절반 정도는 판매고 절반 정도는 가지고.
그때도 실현 방향 연결 정책.
제가 이 대회 이 한국 그 전부터 영 안 나온다.
청년 아이디어 톤을 참여하면서 제가 생각했던 아이디어가 실제로 이루어지고 또 다양한 굿즈들이 진주에 출시된다면 그것대로 저에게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실제 실현 가능성이나 아니면 실제 비즈니스 모델이나 이런 거에서 좀 막힐 거라 생각이 됩니다. 이제 그런 부분에서 실제 이 꿈을 현실로 바꿔주는 트랜지스터 역할이 됐으면 가장 좋겠다고 생각이 됩니다.
한국의 영상
상상톡톡 청년 아이디어.